정체를 밝히세요. 한판 뜨자고. 아, 스펙업 좀 하셨나 보네. 아, 전설 무기영상 좀 뽑으셨습니까? 하, 참. 들어와, 일로와, 이리와, 이리와. 아, 다 좀, 씨. 내가 시작하면 하는 거야. 기다리세요. 각오하셔야 할 겁니다. 고고고! 고고고! 아, 아, 아! 아직, 아, 어! 아, 아직이요. 아, 조용, 조용, 아, 아, 미안합니다. 아, 아, 제가 좀 세요. <laughs> 이번에 클체를 했다고? 그냥 오토에 팔라딘이 무슨 뭐 스킬 빌드업이야. 그냥 오토로 하는 거야. 팔라딘은 무조건 오토야. 어디 가든 피브이피든 사냥이든 그게 팔라딘이야. 딱 죽이기 전까지 내가 칼 빼줄게요. 아니 그냥 죽여. 어차피 골드 그냥 그까이 거 뭐 쓰면 되지. 그냥 간다. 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기네. 우리 본주님이 얼마지? 전투력이? 사만 팔천팔백? 헉, 뭐야? 잠깐만, 뭐 얼굴 왜 이래 이거? <laughs> 얼굴에 초코파이 묻었네. <laughs> 어, 어떤 클래스에서 지금 팔라딘으로 넘어오신 겁니까? 우리 꿀밤이. 발키리에서, 아, 발키리에서 마법 계열로, 어, 저랑 큰 결정을 좀 하셨는데 저랑 똑같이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만족하십니까? 준비됐어요? 갑니다. 들어오세요. 간다. 어. <laughs> 신속, 신속, 신속의 진이 빠져있네요, 삼촌. 어허. 근데 제가 좀 맞아드리는 거 알고 있죠? 저 죽여주세요. 저 죽여주세요. 예, 물량 계속 먹어야 되니까 저 죽여주세요. 때려, 때려. 때려. 죽여, 죽여. 피가 만피 된다고 일어나, 죽였다 일어나면. 예. 죽이, 죽여주시라고요. 어! 죽여주시라고요. 죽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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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죽여주세요.
난 그런 거 몰라요.
죽여. 아니, 때리고 있는 게 아니라 죽여달라고요. 제가 죽어야 피가 꽉 찬다. 자, 한번 잘 해봐. 빌드업을 잘 생각해. 간다.
안 돼. 그렇게 계속 도망가면 맞지. 맞다이 칠 때 맞다이 쳐야지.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우리 본주님만 손해예요. 아니, 그러면 안 돼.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 거자 하면 죽을 것이다. 어? 그러면 계속 맞는 거예요. 엉덩이 떼찌 떼찌 계속 때립니다.
꺼져!
야! 그건 안 돼. <laughs> 그건 안 돼. <laughs> 정말 그건 안 된다. <laughs> 아니, 기분 나쁘네. 어? 나 코끼리라고 지금 무시하는 거야? 본주님, 본주님 팔라딘 재미없지? <laughs> 발키리에서 팔라딘 넘어가셨다고 하는데 팔라딘 재미없지? <laughs> 재미없대. <laughs> 그래도 다시 한번 해봐. 자, 해보자. 자, 들어와. 들어와. 간다. 야! 야! 죽어라! 야! 이 녀석! 이 녀석! 죽어라! 야! 죽어라! 야! 죽어라! 죽어라! 아! 아! 깨꼬다! 아! 아, 팔라딘 너무 세. 아이, 팔라딘 너무 세잖아. 아이, 본주님 너무 부럽습니다. 아니, 팔라딘 졸라 좋네. 아, 제가 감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요. 역시 팔라딘이네요. 아, 씨, 세상에. 나도 팔라딘으로 클체할걸. 아, 너무 부럽습니다, 우리 본주님. 예? 아니, 너무 졸라 부럽네요. 아니, 저도 다시 한번 기회가 있다면 저도 팔라딘으로 넘어가고 싶습니다. 아, 방정맞게 웃지 말라고? 예, 죄송합니다. 예. 아, 면역 안 썼다고요? 아, 들어와. 아, 들어와. 아, 진짜. 아, 면역 써. 고고고. 아, 진짜. 자, 간다.